일체형 지그비 통신 기반의 스마트 조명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색온도 그리고 dimming 제어가 되는 제품이면서 필립스 휴라든지 스마트싱즈라든지 다양한 어플에 등록이 되는 제품입니다. 지그비 제품이기 때문에 지그비 허브가 필요로 합니다. 필립스 휴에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필립스 휴 브릿지, 스마트싱스에 등록하기 위해서는 스마트싱스 허브가 필요합니다. 해당 제품은 보급형으로 사용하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대로 된 제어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해당 제품은 성능이 조금은 미달이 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희 에스알테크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일체형 T5 제품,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CCT 조명들이 해당이 됩니다. IoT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스마트싱스보다는 필립스 휴 어플 쪽으로 필립스 휴 브릿지를 이용해서 기기를 연동해서 사용하시는 게 더 성능이 우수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필립스 휴 액세서리인 휴 dimmer 스위치도 제가 연동을 해서 제어를 해봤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지는 않았고 그냥 단순히 끄고 켜고 색온도 바꾸는 정도의 용도로 사용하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해당 제품도 필립스 휴 브릿지가 매터 브릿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터 기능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일부 구간에만 간단하게 사용하는 목적으로 사용하시고, 실제로 스마트홈 인테리어를 하시는 경우에는 아직도 정전압 방식의 조명이 사용하기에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필립스 휴 어플을 이용해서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켜지고 꺼지고. 필립스 휴 어플을 사용하지 않고 스마트싱스 허브를 이용해서 스마트싱스로 직결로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색온도 제어나 dimming 제어 등이 제대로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자, 색온도 제어를 휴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휴에서는 조금은 괜찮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밝기 제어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휴 dimmer 스위치를 이용해서 제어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지기, 켜지기, 밝기 조절, 천천히 어두워지는 게 보입니다. 스마트폰을 여기 갖다 놓은 상태에서 동작 제어되는 부분을 제대로 보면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자, 밝기를 올려 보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디밍 제어되는 부분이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자, 전원을 끄고 꺼지지가 않았죠. 다시 한번 꺼지고, Hue dimmer 스위치와의 호환성은 크게 좋지는 않지만 제어는 어떻게든 조금씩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매터 브릿지를 통해서 스마트싱스에 연결을 해봤습니다. 자, 조명을 켜고 그리고 조명의 밝기를 제어를 해 보겠습니다. 현재는 9%, 그리고 50%, 73%로 갔는데 밝기가 밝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밍 제어는 조금 동작이 이상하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끄고 켜는 경우는 동작이 잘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온도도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고, 밝기가 1%가 되어 있어 가지고 안 됐습니다. 자, 색온도를 전구색 그리고 주광색. 자, 스마트싱스로는 Hue Bridge를 이용해서 매터로 등록하니까 조금 잘 동작이 되는 겁니다. 바로 스마트싱스에 직결로 등록하게 될 경우에는 오동작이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에스알테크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런 보급형으로 사용되는 스마트 조명류들은 전기를 직접 공급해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대로 된 조명의 제어를 맛보기에는 조금 부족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냥 IoT 조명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으신 경우에는 저렴하게 한두 개 정도만 집에 설치를 하시는 그런 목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게 아닌 경우에는 조명의 전원선을 잘라서 다른 조명 드라이버와 연결을 해서 더 좋은 드라이버와의 조명 제어를 하고 싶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이 LED 모듈부만 사용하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저는 해당 LED 모듈에 대한 기능적인 분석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그냥 유통을 하는 제품이고 해당 제품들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 에스알테크 쇼핑몰에 등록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급으로 사용하시고 싶으신 경우에는 필립스 위즈 프로라든지 아카라 기반으로 조명을 사용하시는 게 월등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제품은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리모컨까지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면서 스마트싱스와 필립스 휴와의 연동성은 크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연동이 되는 제품이다 정도까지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사용한 흔적이 있는 경우에는 반품을 받는 부분이 어렵습니다. 그 부분을 감안을 하시고 구매를 해주시길 바라며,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에스알테크로 문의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